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산들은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놈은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아멘. 어제에 이어서 오늘 시편도 유월절 만찬을 시작할 때 유대인들이 낭송했던 시편입니다. 그 내용을 보면 출애굽 장면이 나오지요. 일, 이 절을 보실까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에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아멘. 이스라엘의 고통과 압제가 원인과 이유가 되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아보셨고 그들에게 찾아오셔서 출애굽을 하게 되죠. 나오게 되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출애굽 자체가 여호와의 목적은 아니었습니다. 출애굽으로 인하여 이 절에 유다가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가 되었다 말하죠. 무슨 말입니까? 출애굽과 동시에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기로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성소, 여호와가 거하시는 곳, 그의 영토, 여호와가 사시는 땅이 바로 유다와 이스라엘이 되었다는 것이죠. 지금 여호와가 거하시고 사시는 땅의 장소가 실제 땅과 건물이 아니죠. 유다와 이스라엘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는 자기 백성들 중에 거하시고 자기 백성과 함께 사시기 위하여 그들을 출애굽시켰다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처럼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 스스로를 낮추시사 거름더미이고 먼지더미인 이 땅에 내려오셨듯이 오늘 본문에서는 출애굽 백성들 중에 함께 거하시고 거기에 머무시겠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줄여서 임마누엘이라고 말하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출애굽 백성들이 받은 복은 바로 임마누엘의 복이었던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복을 받은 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삼 절을 보시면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은 물러갔으니. 여러분, 바다가 보고 도망한 사건과 두 번째 요단이 물러간 사건, 이게 출애굽과 광야 노정의 시간들을 생각해 볼 때 어떤 사건을 말하는 겁니까? 바다가 도망간 사건은 홍해 바닷물이 좌우로 갈라진 사건을 말하죠. 요단이 물러간 사건은 뭡니까? 요단 강물이 위에서부터 멈추어 서서 건너갈 수 있었던 사건을 말합니다. 자, 그런 다음 사 절을 보시면 산들은 숫양들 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 같이 뛰었도다. 자, 이것은 어떤 장면을 설명하는 표현일까요? 물론 홍해를 건넌 뒤에 모세의 노래가 나오고 미리암과 여인들이 춤을 추며 속옷치며 같이 찬양하며 뛰놀았던 것을 표현하는 시적 표현일 것입니다. 하지만 산들이 뛰놀고 작은 산들이 뛰었다라고 말하는 걸 보면 사람을 지칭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산들이라는 것은 바로 언약, 계명을 받았던 시내산을 의미합니다. 홍해 사건 이후에 이 시내산에 도착해서 율법을 받지 않습니까? 그럼 그때의 장면을 출애굽기 십구 장은 이렇게 말하는데요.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 감아 연기같이 떠오르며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자, 여호와가 강림하시자 그때 온 모든 산들이 크게 떨었다, 진동했다라고 말합니다. 자, 이것을 시적으로 뛰놀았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 산들이 진동했다는 것은, 뛰놀았다는 건 바로 여호와의 임재로 시내 산과 주변의 산들이 진동하여 떤 모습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시인은요, 평서문으로 일반문으로 표현했던 것을 질문형, 의문형으로 바꿔서 한 번 더 같은 내용을 오 절 육 절에 반복합니다. 바다야 네가 도망함은 어찌함이며 질문하죠. 요단이 네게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놈은 어찌함인가. 아까 평서문으로 말한 걸 두 번 다시 반복합니다.
자, 그러면서 땅에게 명령을 합니다. 칠 절을 보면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땅 보고 떨으라고 말합니다. 우리 잘 이해는 되지 않지만 이 떤다는 표현은요, 두려움과 경외를 의미합니다. 두렵다, 경외하다가 원어 뜻이 떤다라는 뜻입니다. 특별히 여호와의 임재로 말미암아 동반되는 피조물의 마땅한 반응, 그게 떠는 모습입니다. 그분의 임재 앞에 두려워하는 모습이죠. 그러니까 사람도 여호와의 임재 앞에 두려워함과 경외함으로 떨지만 이 피조물인 땅들도 여호와가 강림하고 임재하면 두려워 떨게 된다라는 거죠. 구약에 여호와의 임재와 더불어 빽빽한 구름도 나오고 자욱한 연기도 등장하지만 땅이 진동하는 모습도 같이 나오는 것이 다 이런 이유 때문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땅들도 예외 없이 주 하나님 앞에서 떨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어감이 굉장히 센 단어를 사용합니다. 땅이여 여호와 앞에서 떨지어다. 이 떤다 이 단어가 단순히 흔들리다는 정도가 아니고 몸부림치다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보면 원어 뜻이 출산을 앞둔 여인처럼 산고를 겪다라는 뜻을 갖죠. 그러니까 이것은 보통 떠는 것이 아니라 강렬하게 몸부림을 치고 출산 전에 몸과 배를 여인이 비틀듯이 하는 그런 모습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만큼 여호와의 임재가 강력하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그분은 어떤 분인가? 팔 절을 보시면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원어적으로 똑같은 락 반석입니다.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다. 이 못자가 연못 못자입니다. 그러니까 반석이 터져 나와 연못에 물이 돼버리고 다시 말하면 물 웅덩이가 되었고 차돌로 똑같은 락에서 샘물이 되게 한다. 여러분, 이것도 출애굽과 광야 여정을 생각해 볼 때 어떤 사건을 말할까요? 예, 두 번에 걸쳐서 르비딤과 가데스에서 있었던 반석에서 물이 터져 나오는 사건을 두 번에 걸쳐서 표현하고 있는 반석과 차돌의 사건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어제에 이어서 대단한 사건들이 일어났다라고 말하죠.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요단강이 물러갑니다. 시내산이 진동합니다. 반석에서 두 번이나 물이 터져나와 물웅덩이를 이룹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어떻게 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이스라엘이 대단해서, 야곱이 대단해서? 아니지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들이 이집트를 탈출해서 나올 때에 일어났던 그 사건으로 인하여 일어난 것들이죠. 바로 이 절에 유다와 이스라엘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로 했기 때문에, 그분이 그들에게 임마누엘 하시기로 하셨기 때문에 다 일어났던 일들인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은 약합니다. 사백 년간 노예로 살았습니다. 철저히 억압당했고 수많은 트라우마와 노예 근성으로 완전히 몸에 배어있는 그런 인생들이에요. 보셨듯이 툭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싸움질하고 데모질하는 반역하는 자들이 그들의 연주소예요. 그런 그들이 어떻게 이렇게 강했습니까? 다른 게 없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기로 하셨기에 그런 강력한 일들이 일어난 것뿐입니다. 우리가 대단해서 땅이 흔들리고 반석이 터지고 바닷물과 요단강물이 물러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런 우리와 함께 해주시겠다고 하신 그분이 강력하고 능력이 많고 무한하셔서 그와 같은 일들이 광야 사십 년간 일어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결론은 자명합니다. 우리 인생도 약합니다. 하지만 그분 때문에 강한 줄로 믿습니다. 마귀가 우리 보고 도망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과 아들 예수 이름 때문에 도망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란 인생 막대기는, 우리라는 인생 막대기는 약해서 순간 누가 힘을 딱 줘버리면 부러지고 비틀리기 쉬운 존재이지만, 여러분, 우리는 홀로 있지 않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와 이걸 연합되었다라고 말하죠. 근데 이 연합이라는 단어의 원뜻이 보면 아교풀로 붙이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인생 막대기는 연약하지만 그리스도라는 철장이라고 표현하죠. 계시록에서 아이언 스틱. 이 철막대기에 그리스도에게 연약한 우리가 접붙임 바 되어 연합되어 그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강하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연약한 우리와 연약한 우리와 연합하여 주신다는 그 그리스도, 그분만을 붙들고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를 영원히 송축해. 항상 주 의지하리. 두려움 속에서 날 건지사 반석 위에 날 세우셨네. 요동하지 않고 주를 고백하리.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도움 되시네. 내가 사모할 자 오직 주, 주와 같은 분 없으리. 내 기쁨 되시는 주를 고백하리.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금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도움 되시네.